아합 왕과 남왕국의 여호사밧 왕이 사돈관계를 맺었어요. 그래서 이 남왕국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고, 어, 그 남유다의 삼 대 선왕에 들어가는 사람이 여호사밧 왕이에요. 히스기야, 여호사밧, 요시야 이렇게 삼 대 선왕에 들어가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 여호사밧인데, 이 여호사밧의 큰 그, 어, 실, 실수가 뭐냐 하면 이 북왕국의 아합 왕과 사돈관계를 맺은 거예요. 아합의 딸 아달랴와 이 여호사밧의 아들, 어, 요람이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 아합 왕은, 어, 자기 부인 이세벨과 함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어, 데리고 와서 온 이스라엘이 그냥 우상숭배하는 그런 나라로 만든 그런 사람이에요. 어쨌든 뭐 그렇게 결혼을 시켜서 사돈관계가 되었어요. <coughs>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하루는 북이스라엘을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때, 어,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이런 제안을 한 겁니다. 우리가 저 길르앗 라못을 치려고 하는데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십시다. 이렇게 한 거예요. 길르앗 라못은 본래, 어, 갓 지파에게 배당된 땅이었는데 아합 왕 아버지였던 아모리 때에, 어, 그 아람에게 그 땅을 빼앗겨 버렸어요. 그래서, 어, 그 땅을 빼앗기고 이렇게 지내다가 지금 아합 왕 때에 국력을 크게 회복했거든요. 나라도 잘 살게 되고 악한 왕이었지만 어쨌든 정치는 잘했어요. 그리고 남유다의 강력한 여호사밧 왕이 사돈관계가 되었으니까 남유다와 연합해서 저 잃어버린 길르앗 라못을 대차, 되찾으려고 하니까 같이, 어, 전쟁에 좀 참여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흔쾌히 수락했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여호사밧 왕은 그래도 하나님을 결혼은 잘못 시켰지만 그 결혼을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 책망을 받죠. 그런데 결혼은 잘못 시켰지만 그래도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이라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불러서 이 전쟁이 올바른 것인지 하나님 허락하는 것인지 한번 선지자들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백 명을 데려온 거예요. 사백 명. 사백 명을 데려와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알아보니까 그 선지자들이 전부 좋은 말만 해요. 듣기 좋은 말.
왕이요. 왕이 전쟁에 출정하시면 저 땅이 우리 땅이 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십시오. 걱정하지 말고 전쟁을 하십시오. 전부 그런 말을 하고, 심지어 이 시드기야라는 사람, <clears throat> 시드기야라는 사람은 어, 올라가시면 승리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요. 사람이 듣기 좋은 말. 사람 싫은 말을 안 해요. 거짓 선지자. 다 사람 비유 맞추고 권력자들 비유 맞추고 듣기 좋은 말을 해서 어떻게 합니까? 결국 좋은 말을 해서 타락시키고 패망시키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예요. 잘하고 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기는 뭘 잘해요? 타락하고 어? 유혹에 빠져서 세상으로 나가고 이런 사람에게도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온 나라가 병들고 우상숭배를 해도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결국 그 거짓 선지자들은 입에 발린 말을 한다. 근데 이 지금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뭐예요? 결과적으로 먼저 이야기하면 전쟁에 참여했던 아합 왕은 거기서 전사해버려요. 죽거든. 죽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전쟁에 패해서 여호사밧 왕조 풍지박산이 되어서 도망치고 아합 왕도 어, 전사해서 그 죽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은 전부 좋은 말만, 한결같이 좋은 말만. 근데 입에 발린 말을 좋아하면 안 돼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지금 아합 왕 자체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수입해서 온 나라를 우상숭배로 물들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상숭배를 물들인 그 북이스라엘에 어, 활동하는 선지자 사백 명은 전부 거짓 선지자. 전부. 근데 그들을 데려놓고 예언을 들으니까 전부 좋은 말만. 자, 모든 게 잘 될 것이다. 하나님 말씀대로 죽는다 해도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참된 선지자는 어떻게 하는 거죠? 한결같이 잘못된 신앙을 지적하는 거예요. 참된 선지자는. 끊임없이 지적하고 고치게 만들고, 그렇게 해야 사니까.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그걸 고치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어, 죽임을 면하고 하나님 축복을 받지. 그런데 여기 사백 명이 다 한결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clears throat> 전부 왕의 비율을 맞추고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 여호사밧 왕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지금 선지자들이라고 불러놨는데 이게 시원찮은 거예요. 전부 왕의 비유만 맞추고 눈치만 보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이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북이스라엘에 뭐 이 거짓 선지자들 말은 못하지만 속으로 이 거짓 선지자들 말고 참된 하나님의 종은 없습니까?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아합 왕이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한 사람 있는데 그는 예언을 하면 나한테 불리한 말만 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왕따 시키고 데려오지 않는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사밧 왕이 속으로 딱 보니까 그 사람이 참 선지자예요. 그래서 그 사람 불러오소서. 그 사람의 예언을 한번 들어봅시다. 그렇게 되었는데 결국 이제 미가야가 이 두 왕 앞에 이제 불려 나오게 돼요. 그런데 이 미가야가 나오기 전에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다 보여주셨대요. 하나님 다 보여주셨는데 보니까 천상회의가 열렸는데 이 누가 나가서 저 아합을 꾀겠느냐. 아합을 이제 아합을 심판하려고 하나님 작정하신 거죠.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 심판하려고 이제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전쟁에 나갈 수 있도록 누가 나가서 저 아합을 깨겠느냐. 그랬더니 한 선지자가, 아, 한 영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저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거짓말을 두겠나이다. 그렇게 이야기. 그 내용이 이제 <clears throat> 어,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잠깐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에 만군이 그의 보좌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깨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그러니까 천상의 한 영이 이 아합 왕의 비율을 맞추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거짓말을 주겠다. 거짓말을. 그러니까 전부 거짓말하는 거예요. 무슨 거짓말? 당신이 올라가면 승리할 것입니다. 사실은 반대로 하나님이 아합을 죽이겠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는 전부 거짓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영들을 다 믿지 말라 그랬어요.
영들 다 믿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 뭐, 어, 우리 믿음 안에 있으니까 뭐 잘못된 영도 거짓된 영도 우리가 어, 뭐 성령의 역사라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영이라고 다 믿지 말고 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이 세상에 활동하고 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이만희, 신천지, 하나님 어머니 교회, 뭐 이런 이단들은요 전부 거짓 선지자들이야. 거짓 영들이야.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다 어떻게 되면 지옥 끌고 가는 거예요. 지옥. 그저께 제가 우리 우리 리더 모임에, 청년들 모임에, 우리 임원들 모임에 동영상 하나 올렸잖아요. 이만희 똥개라고. 그건 제가 붙인 별명이에요. 그놈이 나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긴 자, 이긴 자 이만희를 이야기하니까. 어디서 주선 들어간 있어가지고. 사실은 이 요한복음을 보면 표적이라고 이야기, 기적을 표적이라. 표적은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거든요. 표적지 있잖아요. 표적지. 표적지는 예를 들어서 청학리 하고 화살표 쫙 해놨잖아요. 그것처럼 그, 그걸 따라가면 청학리에 도착하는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을 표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들이 나타나는데 그건 결국 그걸 따라가면 누구를 발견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표적이라는 말씀. 이게 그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 우리 이긴 자를 찾는 것이 어 우리가 믿는 것인데 그 이긴 자를 찾았으면 사실 이 성경이라는 것은 이긴 자를 찾기 위한 지도와 같은 것인데 그 이긴 자를 찾았으면 이 성경은 필요 없지 않느냐. 이긴 자가 중요한 것이지. 이 성경은 이긴 자를, 이, 이, 이긴 자를 찾기 위한 지도에 불과한 것이니까 우리가 이긴 자를 찾았으면 이 성경은 엄밀히 이야기해서 필요 없는 것이다. 이딴 소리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보다 권위가 더 높은 것은 없어요. 할렐루야. 성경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는 이단 중에 이단이요. 이런 이야기야. 그런 고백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판을 치고 있다. 엄청나게. 그 절대로 그런데 속으면 안 돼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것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느냐, 뭐 설문조사를 한다든지 무슨 어 뭐 독서 모임을 한다든지 또 무슨, 무슨 뭐, 어 뭐 무슨 강연을 한다든지 온갖 문화 활동을 통해서 지금 접근하고 있다. 그건 그러니까 그 뭐 설문조사에 밑에 이름 적고 주소 적고 하는 그런 거는 대부분 다 그 신천지, 신천지야. 우리 정보를 남기는 거는 다 신천지야, 대부분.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어쨌든 이 거짓 영이 하늘, 하늘에 있는 어떤 한 영이, 그냥 하늘에 있는 한 영이라 하면 주로 어 이제 예수님일 확률이 높아요. 구약 시대에 한 영이 어, 거짓말하는 영을 두었다. 그래서 그들이 다 아합 왕에게 거짓말로 하고 있다. 그런데 이 미가야 선지자는 참된 선지자죠. 참된 선지자는 이 세상에 활동할 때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많은 고난을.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이 어, 다른 선지자 불러오세요. 한번 봅시다 하니까 미가야 선지자를 이야기하는데 그놈은 아, 엉뚱한 소리만 하고 나한테 나쁜 예언을 하기 때문에 내가 안 데려오는데 어, 그 사람을 보내서 미가야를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미가야를 데리러 갔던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다 왕에게 올바른 말하고 좋은 말 하니까 당신도 제발 왕에게 좋은 말씀을 좀 해주세요. 그렇게. 그런데 미가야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내 임의로 말하지 않는다. 하나님 주시는 말만 한다. 그러면서 미가야 선지자가 와서 왕의 비유를 전혀 맞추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만 선포해요. 아, 십이 절 십삼 절 보니까 이렇게 부탁합니다. 왕의 사자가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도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게 참 선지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주시는 말씀만 하는 거. 그 이외에는 하, 하면 안 되죠. 자기 생각이 들어가도 안 되고 자기 생각을 섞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만 선포를 해야지. 거기에 자기 생각이 들어가면 이미 그 예언은 변질됐어요. 이미 불순물이 섞여서 예언으로서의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가 왕, 왕 앞에 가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선포해요. 뭐라고 합니까? 당신은 죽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정확하게 선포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 당신은 죽을 것입니다. 죽음을 예언해요. 전쟁에 나가면 당신은 패배하게 될 것이고 어, 이스라엘은 목자 잃은 양과 같이 다 흩어질 것입니다. 그런 예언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왕 앞에서 그런 예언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각오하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미가야가 그 예언 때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옥에 갇히게. 감옥에 갇히는데 아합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이놈을 감옥에 갖추고 가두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만 마시게 해라. 그게 뭐냐 하면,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이 뭐냐 하면 <coughs> 굶어 죽도록, 어, 굶어 죽지 않도록만 먹이라. 굶어 죽지 않도록만. 그 이야기라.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예언, 예언자의 고난이 구약시대에는 특별히 예언자의 고난이 많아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많은 고난을 당하고, 심지어 어, 호세아 선지자 같은 경우는 어, 하나님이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해라. 음란한 여자. 그러니까 좀 하나님 주신 하나님 주신 그 사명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의 삶을 희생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그 창녀와 결혼을 해서 그 음란한 자식을 낳고, 그게 또 창녀가 바람기가 많으니까 툭 하면은 다른 남자 쫓아가니까, 이게 인간적으로 치면은 그냥 바로 이혼하고 싶지만 하나님이 또 가서 찾아와라. 그럼 또 돈, 돈 만들어 가지고 없는 돈에 돈 만들어서 또 그 돈 주고 또 다시 부인 <coughs> 또 데려오고, 그게 막 계속된대. 이제 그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창녀로 보고 하나님을 호세아 선지자로 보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런데 사명 맡은 호세아 선지자는 뭐예요? 이 세상에서의 인생이 하나님 사명 때문에 희생당하는 거예요. 그런 구약에는 그런 선지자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참 결국은 이 미가야도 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 되는데 어, 마지막으로 예언하는 걸 볼 때 어, 미가야 선지자가 어, 아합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십칠 절에 보니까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미가야가 마지막으로 한 예언이, 그러니까 미가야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이렇게 이야기. 다시 말해서 왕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왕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 전쟁터에 출정하게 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말이 어떤 뜻이 들었냐면 아합 왕에게 마지막 한 번 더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당신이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걸 지금 강력하게 지금 미가야 선지자가 지금 심판을 받으면서도 왕의 그런 벌을 받으면서도 강력하게 지금 주장하는 것이 당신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회개 기회를 주는 거예요. 마지막 회개 기회. 그러니까 참 이 선지자들은 자기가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자기의 사명을 감당. 특별히 미가야 선지자는 끝까지 자기의 사명을 감당. 회개하면 당신이 살 길이 있습니다. 돌이키면 당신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 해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결국 뭐, 어, 아합 왕이 미가야 선지자를 감옥에 던져넣고 여호사밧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다가 어, 변장을 하고 나갔어요. 왕이 아는 듯이. 그 한때는 여호사밧 왕이 오, 오해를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쫓겨서 도망다니는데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가지고 그 치열한 전쟁 가운데 수레에 기대서 어, 막 몰려오는 적을 막다가 결국은 죽었어요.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그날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질 즈음에 죽었더라. 결국은 미가야 선지자 예언대로 죽게 되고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 전부 거짓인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